네, 어제의 본문 누가복음 6장 27절부터 38절로 오늘 같이 묵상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 같이 읽었지만 읽으면서 여러분들 은혜가 되십니까? 아니면 엄청나게 부담이 되십니까? 예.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예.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해라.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라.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예수님의 이 엄청난 명령의 말씀, 정말 우리가 지키기에는 불가능하게 보이는 이 말씀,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될 것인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참 씨름을 늘 하게 되죠. 오늘 이 본문을 우리 지금 누가복음의 그 흐름에 이렇게 좀 맞춰서 우리가 생각을 조금 더 자세히 해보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다시 되짚어보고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을지 오늘 잠깐 같이 묵상해보기 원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레위 마태를 세례를 부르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살펴보았고, 곧 이어서 그 이후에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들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정말 이렇게 손 마른 자를 고치시는 그 사건 통해서, 또 그 전에 이렇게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제자들이 좀 배고파서 먹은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그런 사건, 두 번의 안식일 때문에 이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히 그들의 생각을 굳히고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굉장히 이제 안식일을 범하는 그런 인물로 이렇게 간주하고 너무나 분기가 아주 그냥 넘쳐나서 노기가 대단해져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할까 이런 이야기가 이제 그 6장 앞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6장이었죠, 우리가? 예, 그렇죠. 6장 1절부터 11절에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그 이후에 이제 뭔가 이렇게 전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제자들 중에서 12명을 골라서 12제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내려오셔서 그 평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이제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 오늘 읽은 이 내용의 그 전체적인 흐름이죠. 그 문맥이죠. 그 속에서 그 안에는 제자들도 있고 12제자도 있고 또 아직 제자 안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예수님에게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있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시면서 우리가 마태복음에서는 산상수훈으로 알려진 그 예수님의 가르침이 시작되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복 있는 자에 대해서만 나오지만 누가복음에는 복이 있는 자도 얘기하시지만 화가 있을진저 이런 말씀도 같이 나오지요. 그게 우리 지난 주일 말씀 아니었습니까? 6장 우리가 거기 26절, 20절부터 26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거기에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사람들한테 결국은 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심령이 가난해서 또 여러 가지로 정말 실질적으로 또 정말 살기가 어려워서 또 많은 문제가 있어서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한테 너희들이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하시면서 동시에 거기에 반해서 지금 이 순간에 부요하고 배부르고 웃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앞에 와 있는데 그 하나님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얼마나 복이 있는지, 반면에 여러 가지 이유로 자기를 의지하거나 다른 사람을 의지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여전히 부요하고 그냥 아무 문제의식이 없는 배부른 상태로 있는 사람들, 이렇게 둘을 대조하시면서 정말 얼마나 예수님 앞에 나온 것이 복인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 엄청나게 정말 복된 자리인가를 강조하시면서 그들이 얼마나 복된 사람들인가를 말씀해 주셨어요. 이들이 사실 뭐 한 것이 없어요. 그렇죠? 그냥 예수님을 만나러 이 자리에 나왔고 예수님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무나 정말 놀랍고 또 그것이 너무나 필요한 그런 것을 인정하면서 주님 앞에 나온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너희가 복이 있다. 지금 주리고 지금 우는 너희들이 복이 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등장하시기 전까지는 절대로 복이 될 수 없었던 조건들이 오히려 이제는 복이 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세상이 뒤집어진 것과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오시면서 새 시대가 열려서 이제는 그동안의 기존 질서가 완전히 이제는 재해석이 되고 다시 봐야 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정말 복이라고, 정말 복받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오히려 이제는 장애물이 될 수가 있고, 그 모든 정말 그 당시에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너무나 참 화를 입은 거 아니냐, 나는 하나님에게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했던 모든 조건들이 이제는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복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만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사건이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당도한 것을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나와 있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은 너희가 복이 있다. 복이 있다. 다른 거 말고 내 앞에 나왔기 때문에, 나를 의지하려고 나 앞에 나왔기 때문에. 거기 바로 우리가 6장 19절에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님의 가르침도 너무나 귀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나는 능력도 너무너무 귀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 자리에 나와 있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복이 있다. 예수님 앞에 나온 자가 복이 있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을 향해서 이제 너희가 내 앞에 나왔으니 이제는 너희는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 얼마나 부유한 자들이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정말 주실 상이 지금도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것이 엄청난데 그것이 시작일 뿐이고 점점 더 이제 엄청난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엄청난 그런 정말 능력과 권세와 정말 그런 하나님의 그런 그 자녀로서의 그런 시민으로서의 누릴 상이 엄청나게 큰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정말 마지막 때에 이를 하나님의 그런 축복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런 바탕 속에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 너희들이니까 오늘 본문 27절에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거기 백성들한테 모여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너희에게 이른다라고 그냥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른다. 내 말을 귀담아 듣는 너희들에게 얘기한다. 사실 여기 뒤에 오늘 쭉 읽었던 본문의 내용, 그 무거운 내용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듣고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너희들이 이렇게 살 수가 있어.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니까.
내 앞에 나왔으니까 이런 삶이 가능해졌어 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동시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우와, 저런 삶이 가능하다고? 나도 예수님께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다는데 정말 내가 정말 그 앞에 달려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또 이렇게 초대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오늘 이야기 속에서 어떤 그냥 유토피아, 이상적인 그런 어떤 사회를 그리면서 몽상을 하는 것이 아니죠. 그렇죠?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우리 한번 오늘날에 우리의 입장에 적용해 볼 때, 정말 너무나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우리를 정말 괴롭히는 원수들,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그들을 사랑하고 선대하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해요. 그렇죠? 그 당시 사람들이라고 덜 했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원수가 구체적이었어요, 우리보다. 우리가 옛날에 일제 치하했을 때 원수가 구체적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들의 주권을 빼앗고, 간접적으로 많은 압력을 행사하는 로마 그 제국이 원수들이었어요. 그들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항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도대체 그 백성들한테 뭘 가르치시는 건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정말 갸우뚱하면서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얘기했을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정말 괴롭히는 자들한테 우리가 그들한테 선대를 해야 된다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오늘날에 세상이 점점 더 각박해지면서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믿는 사람이든 뭐든 말이죠. 아무 상관없어요. 그렇죠? 서로가 정말 이렇게 나뉘어져서 그렇죠? 진영 논리로 너는 우냐 좌냐 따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로를 저주하고 서로를 정말 이렇게 정말 대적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 얼마나 정말 현실과 동떨어진 말로 들릴 수가 있습니까? 그 당시 사람들도 덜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다 아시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이것은 그냥 보기 좋은 그림의 떡이죠. 그림의 떡이에요. 예수님은 이런 모든 말씀의 그 기반을 오늘 중요한 말씀이 여기 35절 36절에 나오죠.
결국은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한테 선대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고 그렇게 하라는 이유가 35절 36절에 보시면은 거기에 모든 것을 결론적으로 이렇게 요약해서 하는 말씀인데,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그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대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 너희도 그렇게 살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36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얼마나 인자하신지 그 표현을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선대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고, 이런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DNA를 받아서 그렇게 너희도 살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에 대한 많은 구체적인 얘기들을 자세하게 말씀을 하시죠. 그 당시 사람들이 서로를 대할 때 너무나 조건적으로 상호적으로 너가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할게. 너가 나한테 요만큼 선대했으니까 나도 요만큼 선대할게. 아니면 너가 나한테 이렇게 해코지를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해코지로 갚아줄게. 그런 굉장히 서로가 조건부적인 그런 상호적인 그런 삶의 기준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서 아무리 은혜를 베푸셔도 그 은혜를 모르는 그런 사람들, 그런 악인들에게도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는 것처럼 너희 베풀며 살아. 원수를 그렇게 사랑해. 사실 그게 이제 헤드라인이죠. 원수를 사랑해라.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그들을 선대해라. 선대하라는 것은 좋은 일을 해주라는 것이죠. 원수를 향해서 좋은 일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고 그들에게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그들의 구체적인 것들에게 필요를 또 채워주는, 그들에게 주는 그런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처럼 그렇게 해라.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너희 삶 속에서도 드러내라.
그 당시 사람들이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어느 정도 그렇게 살았죠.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의 범위를 넓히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수들조차도, 우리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하는 사람들조차도 우리의 식구들처럼, 우리의 가족들처럼 생각해서 그들이 무엇을 빼앗아가도 그걸 도둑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들에게 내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도 속옷을 거절하지 말고, 마치 가족들 안에서는 뭐 도둑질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 사람들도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하듯이 하면은 무슨 상이 있겠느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여기서 이 죄인들은 우리가 세리와 죄인들 그렇게 얘기할 때 죄인들이 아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규정하는 그런 죄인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죄인들은 누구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세상의 그 질서대로 세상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잘 보이려고 애를 쓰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짓밟고 그런 사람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아나무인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도 그렇게 산다. 근데 너희가 하나님의 시민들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너희가 그렇게 살아서 무엇이 다르겠느냐. 죄인들도 다 그렇게 한다. 그것을 넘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넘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그렇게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다 받을 거 계산해서 다 하고 기대하고 뭔가를 선을 행하고 다 그렇게 하는데 너희는 그런 거 없이 원수들한테 아무리 사랑을 퍼봤자 그냥 낭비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알아주지도 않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모르는 사람한테 계속 은혜를 베푸시는 것도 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원수들이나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이나 저주하는 모욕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주기를 바래서가 아니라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하라는 거예요. 왜요? 너희에게 그 모든 것을 갚아줄 분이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우리 35절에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다. 클 것이다. 이 상을 누가 주십니까? 여기 밑에 보니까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시장에서 그렇죠? 이렇게 말이나 되로 이렇게 달아가지고 줄 때 인색하게 말이죠. 겨우 막 이렇게 깎아가지고 막 겨우겨우 주는 게 아니라 넘치도록 채워서 그냥 이렇게 안겨줄 것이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원수들은 알아주지 않아도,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하는 자들은 절대 알아주지 않고 그것을 악용한다 할지라도 너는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잘해줘, 잘해줘. 그러면 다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렇게 되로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너희들에게 안겨줄 거야. 그래서 그들을 비판하지 마, 정죄하지 마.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계속 비판하고 정죄하지 않았습니까? 헤아리고 자기들 나름대로 뭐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이 틀렸네 어쩌네 그러고 말이죠. 우리도 얼마나 그렇게 사람들을 다 이렇게 재단을 해서 사람을 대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이래서 나의 사랑의 대상에 제외가 돼야 되고, 이 사람은 우리 이 끼리끼리에 우리의 이 안에 들어올 수가 없고, 그렇게 하지 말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 가족들은 굉장히 세상을 향해서 열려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그 모든 것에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31절 황금률이라 그러죠. The Golden Rule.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해라. 이게 사실 예수님 훨씬 이전에 이미 그 유대인들한테서도 또 그 당시에 그리스 로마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이렇게 알려진 그런 덕목이었다 그래요. 황금률이라 그러죠. 그래서 처세술이죠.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먼저 남을 먼저 섬겨, 이런 얘기인데 사실 예수님 그 이상을 얘기하시는 거죠. 돌아오는 게 없어도 그렇게 섬겨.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이게 어떻게 말이 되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수도 내 손으로 갚아야지 직성이 풀리고, 정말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당하게 되면, 미움을 당하거나 뭔가 이유 없이 내가 모욕을 당하면 우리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것을 밝혀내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공의를 베푸시는 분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점점 더 거칠어지고 완악해지지 않습니까? 강팍해지지 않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는 글자에 불과하고 우리한테, 우리의 삶 속에 정말 실체로 느껴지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복된 사람들이 맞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입은 사람들 맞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너무나 우리는 정말 자유케 된 그런 정말 기쁨이 넘치는 사람들 맞습니까?
그런 제자라면 우리의 삶의 중요한 그 특징은 기쁨이고 사랑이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믿습니까? 그 사랑이 대상을 가리지 않고, 세상은 계속 가리라고 얘기를 하지만 가리지 않고 두려움 없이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잡아주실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다 하시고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채워주실 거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것을 주라고 얘기하고 선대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점점 더 각박해진다면은 우리의 그 정말 주변의 대상들을 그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저런 조건 때문에 내가 할 수 없어라고 우리가 그렇게 분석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었고 복음에 대한 열정이 식었고 내가 이 하나님의 이 나라에 정말 일원이 됐다는 그 기쁨이 식었구나. 그렇게 우리가 돌아보고 주님 앞에 다시 섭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복된 주님의 이 말씀, 예수님 앞에 나온 자들이 세상에서는 꿈도 못 꾸는 그런 삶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다시금 이 말씀 앞에 저희를 세우신 하나님께 나옵니다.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저주하고 모욕하는 자들을 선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을 축복하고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부유하지 않다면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얼마나 부유한 자인지, 우리가 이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의 사랑을 얼마나 받는 자들인지 오늘 다시금 우리를 깊이 깊이 깨닫게 해주시고, 그 부유함 속에, 그 복된 삶 속에서 이런 넘치는 여유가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품지 못할 사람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그 점을 아버지, 그 모든 사람을 품으시는 그 고통의 십자가를 우리 또한 아버지 잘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비롭고 인자하신 아버지를 닮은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